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4장 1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 타작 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clears throat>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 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다윗의 인구조사가 범죄로 규정되는 것은 다윗이 이스라엘을 자신이 다스리는 자신의 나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죠. 이스라엘은 다윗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내 나라이기에 인구를 계수함으로써 자신의 힘이 어느 정도인가를 확인하고자 한 것이 바로 범죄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이 책임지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사실을 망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나는 잘 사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시각으로는 범죄인 것이 있습니다. 교회가 자꾸 숫자적으로 커지고 재정적으로 많아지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의 은혜로 둔갑시키는 경우가 우리에게도 종종 있다는 것이죠. 이런 말씀 속에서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그런데 의아한 것은 하나님의 징계의 내용을 선지자 갓을 통해 다윗더러 선택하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가지의 징계를 보면 어느 것 하나도 가볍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세 가지는 이와 같은 것입니다. 첫째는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다. 또 두 번째는 왕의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다. 또 세 번째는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다. 이 셋 중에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가? 그것을 얘기해 달라는 것입니다. 왜요? 징계를 받을 때 벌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 벌을 내가 스스로 택하라는 것입니다. 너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다윗은 갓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14절 말씀이시죠. 다윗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한다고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다윗은 징계를 자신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긍휼로 알고 그 하나님의 긍휼에 빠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 지금 징계의 시간이 하나님의 긍휼에 빠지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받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라는 말을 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기 쉬운 것은 벌의 개념입니다. 벌이라는 것은 아프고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피하고자 합니다. 이런 우리에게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했다면 우리는 필경 하나님 징계를 받지 않을 길은 없습니까? 회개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반응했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다윗은 세 번째 온역의 징계를 받기를 원합니다. 3일 동안 이 온역으로 백성이 결국은 7만 명이나 죽게 되죠.
선택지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세 번째, 3일 동안 이제 온 백성이 자기를 포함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온역으로 고통당하는 것입니다. 이 결과 7만 명이나 죽죠. 다윗은 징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긍휼에 빠지기를 원했는데 그 긍휼이, 그 은총이, 그 사랑이 7만 명이나 죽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징계가 다윗을 하나님의 긍휼로 끌어가는 징계였다는 것. 이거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윗의 범죄는 인구조사였습니다. 많은 수의 인구를 확인함으로써 자신의 힘을 확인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결국 이 온역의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은 다윗이 계수한 수많은 백성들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 달린 것이고 하나님의 긍휼이 그들을 살리고 있는 것임을 보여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인들은 교회를 바라보면서 원하는 것은 많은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에 교인 수가 많은 것, 교회 건물도 큰 것, 이것이 대부분의 교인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또 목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교인의 수를 교회의 힘으로 여깁니다. 그 교회에 속한 자신의 위상이 높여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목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런 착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자신들의 욕망을 하나님의 뜻으로 둔갑시킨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징계받는 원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계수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그거 자기가 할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게 자기의 욕망으로 변질되어서 자기의 힘으로 보여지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다윗은 백성의 죽음을 보면서 비로소 모든 죄가 자기 자신에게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의 뜻으로 착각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한 자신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음이 마땅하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것이 17절 마지막 말씀이시죠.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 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여러분, 교회는 바로 이러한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이 백성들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나를 치소서 주님. 교회는 바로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쪼록 목사인 저와 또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다 내 잘못입니다. 나와 내 집을 치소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또 가정에서 기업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모든 것은 다 내 탓입니다. 나를 치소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도는 교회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보여지는 일들이 주님, 이 모든 것은 나와 내 집의 책임입니다. 나와 내 집을 치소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